저랑 같이 공부해요.
안녕하세요. 지금 진짜 오랜만에 연락이 와서 면접을 보러 가고 있어요. 좀 떨리네요. <laughs> 잘 보고 올게요. 화이팅! 네, 저는 지금 역삼역 내려서 걸어가고 있어요. 해가 떠 있는데도 왜 이렇게 춥죠? 너무 추워. 약간 한 15분 정도 걸어야 되는 것 같던데 버스 타기 귀찮아서 그리고 일찍 도착해서 그냥 걸어갈 거예요. 좀 진짜 먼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하지? <laughs> 그래도 날씨 좋아서 그냥 괜찮아요. 진짜 네이버 지도에서 버스 타러 가면 버스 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너무 멀어요. 지금 10분 정도 걸었는데 아직 나올 기미도 안 보여요. 저는 면접 보러 갈 때는 항상 구두 말고 운동화 신고 가서 구두로 갈아 신습니다. <laughs> 구두 신고 걸어가면 너무 힘드니까요. 네, 저 면접 보고 나왔어요. 면접은 잘 본 것 같은데 역시 희망 연봉은 희망일 뿐인가 봐요. 진짜 인생 <laughs> 앞머리 다 삐져나왔어. 진짜 너무 힘들다. 갑자기 막 와르르 연락이 와가지고 오늘 면접 2개고 내일 4개여서 지금 오늘 다른 면접 보러 버스 타고 출발하겠습니다. 네, 면접은 끝났고요. 지금 어둑어둑해지고 있어요. <laughs> 2개 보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내일 4개 봐야 되는데 진짜 제가 생각을 잘못한 것 같아요. 어떡하지? 일단 오늘 면접 봤으니까 지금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고 갈 거예요. 안녕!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도 다 이렇게 회사 건물이 엄청 많네요. 약간 커리어우먼 느낌을 낼 수는 있겠다, 여기 다니면. <laughs> 아직 오전이라서 좀 추워요. 그래서 이거 샀는데 지금 메가리가 없어서 못 듣겠어요, 진짜. 저 지금 땀났어요, 이거 여느라. 10분 일찍 도착했는데 지금 회의 중이라고 해서 복도에서 구두 갈아 신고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해치우고 가고 싶어요. 아니, 면접을 50분 넘게 봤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진짜 많은 사람이었고 운정역은 다시는 안 올 겁니다. 지금 면접이 4개라서 면접을 2시간 간격으로 4개를 잡아놨거든요. 이동 시간이 거의 1시간씩 걸리기 때문에 가야 되는데, 첫 번째 본 곳이 말씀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지금 늦는다고 연락을 해놨어요. 두 번째 면접에. 하루의 시작이 조금 꼬였네요. 저 건물에 도착했고 요즘은 이런 오피스텔의 사무실을 해서 하는 기업이 많은 것 같아요. 엄청 조용히 하게 되네. 갔다 올게요. 아우, 저 약간 마음에 드는 회사를 찾았어요. 네, 다음 면접이 있어서 오늘 면접 약속 잡은 거는 다 볼 예정이기 때문에 빨리 여의도로 가볼게요, 이번에는. 오늘 완전 안길동. 오늘 너무 힘든 하루. 오늘도 맥주를 마셔야겠어요. 네, 저 여의도 왔습니다. 바람이 갑자기 많이 불어서 속눈썹이 휘날릴 만큼 바람이 많이 불어요. 지금 세 번째 면접 보러 갈게요. 화이팅! 화이팅! 네, 이제 진짜 마지막 한 개 남았어요. 방금 저 면접에서 너무 긴장해가지고 갑자기 전공 질문을 받아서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버스 타기 전에 이거 마들렌 먹고 탈 거예요. 너무 힘들어요. 이게 처음 먹는 음식물. 이제 먹고 증미역으로 가야 됩니다. 버스들을 타고 갈 겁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너무 좋아요. 진짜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아요.
맛있다. 여기 여의도 한복판인데 지나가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네, 저 마지막 면접을 보러 염창동에 왔습니다. 좀 전에 오기 전에 버스 갈아탄 데서 어제 면접 봤던 곳에서 나오라고 연락이 왔어요. 근데 조금 더 기다려달라고 말씀을 드린 상태고 지금 마지막 면접 마저 보고 나올게요. 구두로 갈아 신고 왔습니다. 이제 면접 보러 가볼게요. 어딘지 모르겠네.
뭔가 중국 지도가 붙어있어.
물을 주셨어요. 소심한 무릎.
대기 장소 말고 면접하는 방으로 옮겨왔습니다. 앞에 다른 분이 면접을 보셨던 것 같아요.
저 면접 끝나자마자 머리 다 풀어버렸어요. 너무 답답해서 힘들었고 진짜 너무 힘들어서 진짜 눈물이. 여러분, 하루에 면접 4개는 가능은 하지만 굉장히 힘들다. 밥 시간을 잘 생각을 해야 된다 하는 걸 기억을 꼭 해주시고, 저 모르겠어요. 일단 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 회사한테 연락을 해야 되는데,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이틀에 걸친 엔젤수빈의 면접 여정 <laughs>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틀에 걸친 엔젤수빈의 면접 탐방기였고요. 거의 머나먼 여정이었죠. <laughs> 네, 여러분도 다른 곳에 자소서 진짜 많이 많이 내시고 면접 좋은 곳에 많이 보셔서 좋은데 그나마 좀 괜찮은 곳에 취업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취준생들 진짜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